원장님, 그 예방, 지금 표정 너무 좋으세요. 지금 표정 너무 좋아요.
근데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를 어떻게 하나? <laughs> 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강진문입니다. 모든 상처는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반드시 치유의 흔적을 남기게 되는데요. 이 흔적이 두드러질 경우에는 치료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흉터 예방치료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상처나 수술로 인한 흉터를 예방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프리스카라고 불리는 흉터 치료의 시작 타이밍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흉터의 예방치료가 왜 필요한 것인지, 흉터 예방치료의 적절한 시기는 언제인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부가 우리 몸에서 하는 중요한 역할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우리 몸속의 수분과 전해질이 외부로 누출되지 않게 하고, 외부 세균이나 오염물질이 우리 몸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방어하고 보호하는 역할입니다. 그런데 외상에 의해서 피부가 손상되면 이 중요한 두 가지 기능이 제대로 작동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럼 빨리 이 기능들에 대한 임시 대응책이 필요한데요. 그래서 피부가 자신을 대신할 자기 보호 메커니즘의 일환으로 흉터를 생성하게 되는 것입니다. 일단 급한 불을 끄고 보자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시간을 두고 천천히 해결하자입니다. 따라서 일단 급한 불을 끄고 보자가 초기 흉터 상태이고, 이후 흉터가 완전히 자리 잡기까지는 평균 6개월에서 길게는 2년 정도의 시간이 걸리는데요. 이 기간 동안에 피부가 다소 불룩하게 올라오거나 움푹 파이기도 하고 색소 침착이나 탈색 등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가렵거나 따가운 증상을 동반할 수도 있습니다. 예전에는 수술을 하거나 상처가 생기면 흉터가 생기는 것이 당연하다고들 생각했었죠. 흉터를 치료한다고 해도 흉터의 생성 과정인 염증기, 증식기, 성숙기 중에서 가장 마지막 단계인 성숙기를 지나 흉터로 자리 잡고 난 후부터 없애는 것에 집중했었습니다. 그러나 상처가 생기고 성숙기를 거친 피부는 모양이 이상해지거나 함몰 흉터 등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상처가 깊을수록 흉터는 더 심하게 생길 가능성이 큰데요. 그 이유는 흉터가 형성되고 난 후에 본래의 모습으로 돌아가고자 하지만 한번 생긴 흉터는 본래 상태로 돌아가기가 어렵기 때문이죠. 또한 초기 상처 치유와 재생에 반드시 필요한 양분을 공급하는 혈관이 시간이 지나면서 적절히 사라져야 하는데, 이 과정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과도 재생으로 인해 피부 비후성 반응 혹은 켈로이드가 나타나게 되는데요. 그러므로 손상된 피부가 재생되는 과정에서부터 예방적 차원의 흉터 치료가 필요합니다.
흉터 예방치료의 골든타임은 빠르면 빠를수록 좋습니다. 사실 흉터 치료의 시작은 상처의 발생과 동시에 제대로 된 치료와 관리에서 출발하는데요. 손상되었을 때 우리 피부는 외부로부터 세균이 들어오는 것을 최대한 신속하게 방어하기 위해 완성도보다는 속도에 중점을 두고 재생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처를 즉각 조치하지 않고 그냥 외부 공기에 그대로 노출시킬 경우 피부는 더 빨리 재생하려고 해서 흉터가 더욱 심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흉터 치료는 피부가 손상된 지 6개월이 지나야 가능하다고 알려져 있지만, 흉터가 덜 남게 하려면 애초에 상처가 생겼을 때 최대한 빠르게 외부 공기와 차단시키고 적당한 습도와 온도를 유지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초기에 습윤 드레싱은 매우 중요한데요. 습윤 드레싱이 세포가 원활하게 재생할 수 있도록 적절한 습도와 온도를 유지해주고 피부 재생 인자들을 풍부하게 해줘서 피부 재생 완성도를 높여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수술을 하신 경우라면 수술 후에 실밥을 뽑으신 다음 바로 치료를 시작하시면 됩니다. 다만 표피 재생이 완성된 이후에도 상처 치유 과정은 1년 이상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초기 이후에도 적절한 치료를 받는다면 흉터 예방에 더욱 도움이 됩니다. 골든타임을 놓친 상황이라 하더라도 치료를 포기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오래된 흉터라고 할지라도 흉터 치료를 하지 않는 것보다 치료를 진행하는 것이 환자분들의 만족도가 더 높기 때문입니다. 흉터가 생길 것으로 예상되는 모든 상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흉터는 상처의 깊이나 길이, 방향, 혈액순환의 상태뿐만 아니라 유전적 요소, 나이, 자외선 노출 등 여러 요소에 따라 다르게 형성이 되는데요. 특히 젊은 사람의 경우 더 뚜렷한 흉터로 남을 수 있고 표피층 아래 진피층까지 깊이 손상된 경우 흉터가 남을 확률이 높아집니다. 손상된 피부의 방향과 부위에도 영향을 받는데요. 움직임이 많은 관절 부위 또는 당기는 힘이 큰 가슴 부위, 피부가 두꺼운 등 부위 등은 흉터가 튀어 올라오거나 넓어지기 쉽습니다. 또 피부의 원래 주름 방향과 일치하지 않는 방향으로, 예를 들면 이마의 가로가 아닌 세로 방향으로 상처 발생 시 흉터가 더 눈에 잘 띕니다. 혈관에 의한 과도 재생으로 발생한 비후성 반응이나 켈로이드의 경우에는 비정상적인 혈관 증식을 억제하는 혈관 레이저 등으로 범위를 크게 줄여볼 수 있겠고요. 이미 발생한 흉터의 경우 fractional 레이저가 리모델링 해주는 역할을 해서 흉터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흉터 예방 치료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앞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효과적인 흉터 치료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치료 시기입니다. 그리고 그 시기는 빠를수록 좋다는 점 꼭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피부과 전문의 강진문이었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